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런드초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오늘은 제스트로 그 넥소나이츠라고 하는 레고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 병사 한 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병사가 병사가 있잖아요. 어, 병사가 있는데, 어, 이 병사 제스트로 그거잖아요. 근데 이 제스트로 그 왕이 없어졌어요. 괜찮아요. 요것도 있어요. 없어져봤자 저 레고를 안 하기 때문에 음, 아니죠. 어, 스캔할 분들은 빨리 스캔해주세요. 십 초 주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아, 그 넥소 나이트 있는 분들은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한 거 있잖아요. 그것을 스캔하시고요. 어, 스캔했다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거는 오늘 너무 짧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래곤, 드래곤 빌리지 원, 이거 파란 색깔하고 투 하는 사람들은 요거 따라 보시고, 요거 요거 요거밖에 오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짧은 거는 죄송하고요. 음, 죄송한데 제가 이제는 알콘 모아기, 알콘 모아기는 동영상 찍을 때마다 거의 맨날 들어가겠습니다. 알콘 모아기 출출출출 출발! 자, 알콘 모아기한테 왔습니다. 자, 알콘 모아기가 있죠. 애들이 아, 십칠 후에 태어난다면 이거 너무 근데 긴데 그냥 참고 견뎌서 한번 끼워보려고 합니다. 자, 아직 뭐, 뭐 깨지거나 그런 방은 없고요. 아, 물 흐른다.
물이 흐르고 있어요. 저기 삼십칠 도 이렇게 유지하는 상태인데 이때까지 경, 아, 이때까지 라운드 투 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